뒤로 가면 과천, 대치동, 사당동, 강남역입니다. 이천에 백오십. 근데 코날 레지던스는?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오늘은 강남에서 공기가 제일 좋은 곳, 그래서 너무나도 살고 싶어하고 다들 살기가 너무 좋다고 칭찬하는 곳에 왔는데요. 이 뒤쪽으로 보시면 바로 서초구청이 있을 만큼 여기는 엄청나게 도시의 중심지인데요. 여기가 어느 정도로 중심지이냐 하면 뒤로 가면 과천, 옆으로 가면 대치동, 이쪽으로 가면 사당동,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강남역입니다. 여기가 보시다시피 양재역인데요. 삼 호선과 신분당선이 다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지하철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온갖 버스가 다 있습니다. 빨간 광역버스부터 지선버스, 간선버스까지. 정말 교통으로는 서울에서 어느 곳에도 뒤지지 않는 사통발달 교통의 요지입니다. 여기 맛집도 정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데요. 딱 세 가지 추천을 해드리자면요. 영동족발, 양재닭집, 그리고 분식 맛집인 국미당, 요 세 군데는 꼭 가보시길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요 간판만 봐도 치과, 피부과, 정형외과, 약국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 건너편이 바로 강남 팔학군이고요. 보시다시피 고도미술학원 같은 입시 명문 전문 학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날 레지던스는 양재역 일, 이 번 출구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 이 삼성 빵집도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한 빵집인데요. 옥수수 빵이 되게 유명하다고 해요. 코날 레지던스에 도착했습니다. 일 층에 꽃집이랑 약국 그리고 카페가 있어가지고 생활 편의시설이 웬만한 게 다 있어요. 그리고 이 맞은편에 임병주 산동 칼국수 보이시죠? 여기가 무려 미슐랭을 여덟 번이나 받은 곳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녹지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서 공기도 맑고 깨끗하고 살기가 좋은 게 장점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것도 이 코날 레지던스만의 특 장점이죠. 코날 레지던스는 총 육 층 건물의 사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건물 자체가 일단은 대부분 사무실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밤에는 출입이 허용된 분들만이 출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코날 레지던스는 입구부터 이렇게 디지털 도어락으로 보안이 철저하게 되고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신발을 벗게 되는 구조인데요. 여기 총 방이 열두 개가 있고 공간이 번잡하지 않게 예, 그렇게 조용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신발은 여기 보시면 총 네 켤레가 들어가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최근에 신설을 한 곳이거든요. 자, 코날 레지던스의 디럭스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이 약간 오피스텔과 원룸의 사이? 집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정말 좋은데요. 코날 레지던스는 이렇게 침대 맡에 창문이 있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창문을 열면 바로 이렇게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창은 작아도 길어가지고 바람이 많이 들어와서 환기하는데 진짜 좋고요. 제가 다리가 상당히 긴 편인데도 이 발이 닿지 않는 침대가 상당히 예, 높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비밀은 웬만한 캐리어 세네 개는 거뜬히 들어가는, 짐이 정말 많은 분들도 이 안쪽으로 수납을 하면 정말 깔끔하게 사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이제 전체적으로 방 옵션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개별 세탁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서 간단한 음식 해 드실 수 있는 전자레인지, 이 책상 의자, 그리고 책꽂이, 그리고 행거, 서랍도 세 칸이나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침대 위에 바로 개별 에어컨이 있어서 요즘 날씨 더워지잖아요. 이걸로 시원하게 사실 수도 있고 비 오고 꿉꿉한 날 제습 기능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 안에 이 화장실이 있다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인데요. 웬만한 원룸 오피스텔 못지않게 이 개별 샤워실, 화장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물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물이 잘 내려가는지. 음, 물도 잘 내려가고요. 수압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오, 수압이 짱짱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 위에 거치대가 있어서 세면도구 같은 거 올려놓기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음, 이런 막 컵 받침대랑 이런 것들 보면은 신축 입주하는 오피스텔 못지않은 그런. 네. 자, 우리 코날 레지던스의 가격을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자, 칠 호 디럭스룸 가격은 월 구십만 원인데요. 독립생활만 할인해드리는 특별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 월 팔십오만 원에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팔십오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어떻게 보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주변 시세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 있다는 그 어플을 한번 켜볼게요. 딱 하나 있어요. 예, 그만큼 빈방이 잘 없는 곳이고 월세가 이천에 백오십. 근데 코날 레지던스는 이십에 팔십오. 여러분, 요 가격이 비교되시는 게 느껴지시나요? 팔십오만 원이라는 금액은 전기세, 공과금, 수도세 모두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거의 이분의 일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은 코날 레지던스 팔 번 방 디럭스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번 꺾어서 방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요 벽을 지나서 일단 개인용 욕실이 이렇게 네, 있고요. 그다음에 조금 더 방 안으로 들어왔을 때 비로소 네, 이렇게 침실이 있습니다. 침대가 가로로 놓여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방을 좀 넓게 쓰는 그런 느낌이 들고, 여기가 바로 끝방이어서 두 면에 사람이 살지 않는다. 그게 저는 되게 매력적으로 좀 다가오고요. 창문을 열었을 때 여기 바로 view가 되게 좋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외교타운이거든요. 저 외교타운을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view입니다. 귀여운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인 세탁기, 책상과 의자, 그리고 이 분위기 있는 조명 스탠드, 원하시면은 또 방 안에 무료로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에어컨의 시즌이잖아요. 요즘에는 개별 에어컨 있는 방을 찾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또 행거가 있어서 옷을 좀 넉넉하게 많이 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즘 프리미엄 고시원이라고 해서 네, 볼일을 볼 수 있고 샤워를 모두 할 수 있는 게 특징이에요. 코날 레지던스는 독립생활 어플에서 꼭 가격을 확인하시고 할인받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가성비 좋은 십일 번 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격도 제일 저렴한 방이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끝방이 좋더라고요. 복도도 딱 나만 쓸 수 있고, 그리고 창문을 열었을 때도 요 옆에 붉은 벽돌 view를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다른 방이랑 다 똑같은데 방 크기가 좀 작다 보니까 여기는 월 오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자, 그리고 복도를 지나다 보면 여기 세탁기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여기 이제 방 두 개가 세탁기 없이 좀 더 저렴한 방도 있거든요. 그 방에 머무시는 분들이 요 공용 세탁기를 이용하시게 되고, 또 그 각 방의 세탁기가 고장났거나 에이에스 맡겨야 될 때는 또 스페어로 이 세탁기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코날 레지던스의 공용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공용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으니까 장점이 음식 냄새가 이 내가 생활하는 공간까지 들어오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여기는 일단 이 가정집처럼 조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인덕션, 싱크대 전부 다 있고요. 요 양념류는 마음껏 이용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이 위생적으로 그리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라면을 무료로 제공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밥 지어서 드실 수 있게 밥솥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접시나 식기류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따로 저런 거 사러 뭐 편의점이나 다이소 가지 않아도 되겠어요. 여기 공용 냉장고랑 정수기, 전자레인지, 토스트기까지 전부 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와, 이 코날 레지던스 정말 교통이 너무 편리한 강남 한복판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강남에서 한 달 살기 하려면 보통은 백만 원 넘게 꼭 줘야 되거든요. 근데 코날 레지던스에 오시면 칠십오만 원부터 구십만 원대 사이의 가격대로 몸만 쏙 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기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강남, 서초, 양재에서 출근하시는 직장인 분들, 그리고 사회초년생분들, 뭐 재수생이나 입시생분들, 네, 여기서 조용하게 거주하시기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 음, 그리고 원장님께서 항상 공간을 쾌적하고 깨끗하게 관리하시려고 노력을 하시니까 또 민원이 있으면 바로바로 들어주신다고 합니다. 코날 레지던스에 오시면 와, 안전하고 쾌적하게 생활이 가능하시니까요. 독립생활에서 꼭 할인 쿠폰 챙겨서 저렴하게 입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강남에서 만나요. 안녕.